안녕하십니까. 마이린TV의 린입니다. 제가 키즈 크리에이터 선발대회 2차 오디션에 합격했습니다. 오! 디지님이나 승기님 등 아는 분들도 합격하셔서 좋고요. 예, 저도 합격해서 정말 기쁩니다. 심사위원 크리에이터분들이 총 5분인데요. 라임튜브님, 허팝님, 대도서관님, 달치님, 그리고 어썸하은님까지 총 5명인데요. 이게 제가 2차 오디션에 합격하면은 그 심사위원분들 중에 한 분이랑 콜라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그 점이 기대가 되더라고요. 어떤 분과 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디션장에 가서 오디션을 볼 때 정말 떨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송할 때와 달리 목소리도 낮춰서 막 얘기하고 그랬거든요. 왜냐하면 그 인기 크리에이터 분들이 오셔서 심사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떨려가지고 목소리를 작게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 왼쪽에 앉았거든요. 그런데 오른쪽부터 질문하는데 오른쪽에서 한 명씩 한 명씩 끝낼 때보다 정말 긴장이 되었습니다. 오, 정말 떨리더라고요, 그때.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2차 오디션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서 마치고요. 마이린TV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추천과 공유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